안녕하세요. 땅박사의 시골땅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구독 신청은 부동산 급매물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이 빠르면 정보가 빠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땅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경북 안동시 임동면에 소재한 임야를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임하호 최상류에 위치하며 전면에 하천이 흐르고 마을을 내려다보는 풍광 좋고 저렴한 임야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토지는 안동시청 기준으로 동북쪽 영양군 방향 차량으로 약 30여 분 거리 위치하고 있으며 매물지 앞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곳으로 마을을 내려다보는 위치에 임야가 형성되어 있으며 무엇보다 주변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온 임야로 산림 경영하기에는 최적의 부지로 보입니다. 매물 임야 앞으로 버스가 다니는 도로가 인접하며 토지 아래쪽에 약 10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 아주 전형적인 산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 임야는 남동향의 볕이 잘 들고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청정지역의 주변 경관이 아름다운 곳으로 주로 사과 과수원 고추 농사를 짓는 산골 마을 내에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임야 옆으로 두름산이 기세 좋게 우뚝 솟아 있고 임야 앞으로 낙동강 반변천이 굽이쳐 흐르며 멀리 임하호가 펼쳐져 있는 자연경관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럼 상기 임야에 대하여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본 토지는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는 상태이며 주변은 임야를 개간하여 전부 사과과수원으로 사용 중인 토지에 둘러싸여 있으며 해발 300고지에 올라앉은 상태이며 현재 약 36,000평의 한 필지로 된 임야이며 지적도상 맹지 상태의 임야입니다. 본 임야는 방위는 서북향의 볕이 잘 들고 표고 400고지에 경사도 30도 전후의 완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자연림 상태의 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임야 초입버스가 다니는 도로가 인접해 있으며 임야 앞까지 시멘트 포장도로 포장이 되어 있어 임야 앞까지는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타인의 과수원을 경유하면 차량 진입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임야는 현재 보전관리지역과 준보전산지 일부와 임업용산지로 형성되어 있으며 수확벌채 후 묘목식재 가능한 상태입니다.
주변의 민가와 적당한 거리를 두고 떨어져 있어 타인의 간섭 없이 산림 경영이 가능하며 전기 기본거리와 식수는 지하 관정 설치를 추천드립니다. 또한 주변의 국유지를 통하여 진입도로 개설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물지 임야는 현재 토지이용계획화 인원상 가축사육제한구역의 낙동과 수변구역에 해당되는 보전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혼재가 되어 있는 임야로 보시면 되고 누구나 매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본 임야는 현재 불가사리 모양의 평탄지와 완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개간 후 유실수 식재나 산약초 재배를 하기 적당한 곳으로 보입니다. 임업 후계자나 저렴하게 임야를 구입하여 산림경영을 꿈꾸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임장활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임야는 주변 시세 대비 착한 가격에 나온 매물입니다. 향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